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방수 시트 보호 시트로 소중한 스쿠터를 보호하세요. PCX, NMAX 등 다양한 기종에 완벽하게 맞고 43% 할인된 7,600원에 만나보세요. 13,400원 상당의 훌륭한 품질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차박 캠핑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줄 셀파 자충 에어매트. 9,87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푹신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휴대와 설치가 간편하며 주황색 베개가 함께 제공되어 더욱 아늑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3위입니다. 전기차 충전을 간편하게 KL60-NC 완속 충전기로 코나, 니로, 볼트, 테슬라 등 다양한 전기차를 충전하세요. 7kW, C타입, 5M 케이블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충전 준비 완료. 2위입니다. 튼튼한 영결무람 M33 거치대로 오토바이, 자전거 운전을 더욱 편안하게 진동 걱정 없이 안전하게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세요. 41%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벤츠 E클래스, CLS, AMG GT 오너를 위한 완벽한 무선 충전 거치대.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에 39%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41,800원에 만나보세요. 고속 무선 충전으로 편리함.